안녕하세요, 도자선생입니다. 오늘은 듬직한 코뿔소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출발해 볼까요? 낚싯줄을 이용하여 사분의 일로 분할해 주시고 오늘도 영 점 오 킬로그램 정도만 사용하여 제작하겠습니다. 우선 직사각형 형태로 납작하게 반죽을 해주신 후에 밀대를 이용하여 영 점 오에서 영 점 칠 정도의 두께로 판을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판을 다 밀으신 후에는 외곽 부분이 조금씩 갈라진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손가락에 물을 살짝 묻혀주신 후에 살살 문질러서 그 부분들을 잘 다듬어 주시면 나중에 갈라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도구칼을 이용하여 삼 센티미터 정도의 넓이로 전체를 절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후에 가장 끝쪽에 반달 모양의 판을 원뿔 형태로 말아주신 후 코뿔소의 머리 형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뿔소의 특징은 뿌림으로 뿔을 먼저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 형태를 원추 형태로 만들어 주시면 얼굴이 완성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남은 부분은 꼬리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몸통 가운데 부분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몸통 가운데 부분은 어깨 부분과 엉덩이 부분보다 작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양쪽 끝을 절단한 후에 둥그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깨와 엉덩이 부분은 아까 만들어 주신 가운데 몸통 부분에 양옆으로 붙이는 형태로 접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가운데 몸통과 얼굴 몸통을 접합을 먼저 해 주신 후에 어깨 부분과 엉덩이 부분에 끌개를 이용해서 잘 긁어 주신 후 양 끝을 붙여 주시면 코뿔소의 얼굴과 몸통 부분이 완성되겠습니다. 몸통 부분의 접합이 끝나였다면 안쪽을 한 번 더 다듬어 주신 후 아까 만들어 주신 꼬리를 위쪽 부분에 잘 붙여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코뿔소의 다리 모양을 만들어서 아랫부분에 끌개를 이용해 긁어주신 후 붙여주시면 코뿔소의 전체적인 큰 외형의 형태는 완성되겠습니다. 코뿔소의 얼굴 모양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도구를 이용하여 코뿔소의 입 모양을 살짝 벌려주신 후에 콧구멍을 생각보다 살짝 크게 만들어 주세요. 그리고 코뿔소 입 모양 양옆에 반원 모양의 형태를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코뿔소는 생각보다 눈이 작기 때문에 눈은 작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으로 코뿔소 만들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꼭 놀러와 주세요.